안녕하세요. 경제창 위 이지환입니다. 아, 오랜만에 아, 투자 전략으로 어, 찾아뵙습니다. 아, 그동안 이제 아침 방송 라이브로 옮겨가면서 어, 전체적인 좀 장거리 시황을 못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오월 어느 정도 마무리 시점이고 어느새 음, 이천이십사 년도 어, 벌써 오 개월이 지나가는 시점입니다. 음, 여기서 한번 이제 중간 점검을 해볼 시기다라고 판단을 좀 하고 오늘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올 초에 시작할 때만 해도 상당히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어, 금리가 이제 동결에서 인하로 넘어가는 아, 그 시점에서 증시가 상당히 부흥을 할 수 있고, 여기에 우리 증시가 특히, 어, 낙폭이 컸던 만큼 상승폭에 대한 기대감도 컸었는데, 음, 지금 이제 오월을 마무리한 시점에서 보면 상당히 실망스럽고 시장 자체는 상당히 어려운 구간을 지나왔습니다. 어, 시장이 이 금리 동결 시기에 어떠한지를 어떻게 보면 가장 전형적이고, 어, 가장 과거와 유사한 패턴으로 어, 진행이 되었는데, 사실 이거를 인지한 투자자와 인지하지 못한 투자자는 수익률에서 올해 상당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냉정하게 지금 시점의 구간을 본다면, 어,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이거죠. 지금 현재, 음, 코로나십구 때 형성했던 고점을 주요 국가 증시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나라는 거의 몇 나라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쉽게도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어, 펜데믹 때 고점을 못 넘어갔을 뿐만 아니라 상당히 바닥권에서 지금 탈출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이유에서 왜인지는 사실 뭐 이 자리에서 제가 한 시간 넘게 설명을 드려도 모자랄 만큼 이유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은 이제 그런 이유보다 향후에 이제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증시의 위치가 여기가 맞냐라고 보면 뭐 수출 부진부터 시작해서 경기의 정도, 반도체 사이클 등등 여러 가지 얘기를 드려도 사실 이 위치는 아니죠. 왜냐하면 코로나십구 때 우리가 그 강, 가장 강한 상승이 나왔던 구간에서 글로벌 상승률 일, 이, 삼 위를 기록했던 게 코스피와 코스닥과 대만의 가권지수였죠. 근데 우리가 항상 이 위치에서 넘어가지 못하는 걸 비교할 때 대만 증시와 비교를 많이 했는데, 대만 증시도 지금 우리와는 올 이제 오 개월 동안 상당한 격차가 벌어지면서 펜데믹 때 고점을 어, 지금 이제 다다르고 있죠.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왜 이런가에 대한 부분은 결국은 수급적인 부분에서 찾아야 되고, 외국인이 왜 우리나라 증시를 등한시하는가라는 부분은, 어, 특히 AI 모멘텀으로 거의 반도체가 시장의 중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왜 수급을 못 받느냐, 단순하게 에이치비엠쓰리에 대한 공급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외국인 수급에 대한 문제가 어느 정도 불거졌다는 점에서 보면, 어, 이게 공매도 제한 정책 혹은, 어, 금투세와 관련된 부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 모든 것이 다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 우리가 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어, 지금 증시는 어쨌든 금리 동결 시기고, 금리 동결 시기에는 제가 굉장히 강조했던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번 결정된 주도 섹터가 금리가 인하되는 시기까지 거의 바뀌지 않는다. 이거는 최근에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루어졌던 금리 동결 시기 다섯 번의 경우 중에서 오분의 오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예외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오분의 오고 그 오분의 오 중에서 오분의 사가 특히 아이티 섹터, 어, 왜 금리 동결 시기에 이 아이티 섹터가 강한가라는 부분은 결국은 그 시기가 예를 들어서 인터넷이 발달되든 혹은 피씨가 나왔든 그 앞에 혹은 지금처럼 AI 모멘텀이 나오든 뭔가, 어, 기술주들이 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오분의 사인데 그 확률로 본다면 팔십 퍼센트 이상 주, 그 주도주가 이 아이티 섹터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았는데, 과연 이번에는 아이티 섹터에서 이전에 나왔던 피씨나 인터넷과 같은 모멘텀이 어떤 게 나올까? 사실 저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아이티 섹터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이제 지나고 보니까 AI 모멘텀이 된 거죠. 그게 작년 오월달부터고 그 모멘텀이 지금 꺾이지 않고 오는데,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한미반도체나 엔비디아를 놓고 고점이 어디냐를 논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시장의 고점이 어디냐를 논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금리 동결 시기에 주도 섹터가 바뀌지 않는다. 다만 주도 섹터에서 탈락하는 섹터가 나온다. 뭐 최근에 애플이라든지 테슬라라든지 이런 쪽에 탈락하는 섹터는 나오지만, 어, 전반적으로 주도 섹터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어, 소형주보다는 대형주에 집중하는 전략이 유효하다라는 겁니다. 그게 지금 이제 올해도 마찬가지인데, 어, 사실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놓고 보면 대형주지만 수익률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극단적으로 우리 증시에서는 올해 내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하이닉스와 관련이 있는 장비를 보유했냐 보유하지 않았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극과 극입니다. 물론 아주 트레이더로서 뛰어난 자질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중간중간 나는 모멘텀에서 계속해서 손바꿈을 이루면서 짧은 매매에서 성공을 하셨을 분도 소수가 있겠지만, 대다수의 우리 투자자들 관점에서 본다면 결국 포지션상에서 내가 반도체, 특히 하이닉스 계열을 가지고 있느냐, 보유를 하고 있느냐 아니냐가 결정적인 차이를 지금 만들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우리 시장이 굉장히 특수한 것 같지만 과거의 금리 동결 시기와 비교해 보면 결국은 시장은 금리 동결 시기에 제한된 자금에서 어, 이게 강세장이 아니기 때문에 유입되는 자금은 제한적이고 이걸 해서 들어올 수 있는 섹터는 어, 주도 섹터에 몰린다 라는 금리 동결 시기에 주도주가 바뀌지 않는다라는 부분과 어, 그리고 제한된 범위에서 순환매가 아니기 때문에 지수 관련되어 있는 대형주 쪽에서 상승률이 높다라는 점은 사실 뭐 이번에 전형적으로 나왔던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게 왜 코스닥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이 저조했는지에 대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될 겁니다. 그렇게 놓고 본다면 물론 증시는 저는 굉장히 희망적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증시가 삼성전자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고 있고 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 상당히 죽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결국 증시는 지나고 보면 우리가 글로벌 증시에서 뒤처져 있던 이 갭은 어, 저는 올 중반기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이 갭이 상당히 좁혀질 거라고 보고, 거기에 힘을 보탤 수 있는 섹터는 여전히 반도체나 전력기기와 같이 메가트렌드를 형성한 종목, 그리고 하이닉스가 지금은 상당히 앞서 나가고 있지만 결국은 삼성전자도 엔비디아 공급을 필두로 하면서 상당한 상승폭을 이루면서 어쩌면 지금 현재 글로벌 증시와의 이 갭을 삼성전자가 치고 나가야지만 좁혀질 수 있다라고 본다면, 저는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공급을 확정짓는 에이치비엠 쓰리이를 확정짓는 그 순간부터 어, 아마 발동이 걸릴 수 있다라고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올 한 해 오월 달까지 정도의 그 포지션을 놓고 본다면 향후 지금 현재 어, 하반기로 넘어가는 이 중반기 시점에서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되냐면, 저는 여전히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무조건 주도 섹터에 발을 담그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게 어, 반도체와 혹은 전력기기와 그 다음에 실적이 굉장히 좋다라고 판단했던 뭐 예를 든다면 뭐 조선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뭐 미용기기라든지, 그러니까 실적이 좋았던 종목들도 여전히 해당이 좀 되겠지만 이 종목들이 어느 정도 부침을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어 만약에 내가 주도 섹터가 가격이 높다 생각해서 못 쫓아갈 때 오히려 역으로 지금 현재 많이 빠져 있다라고 판단되는 이차 전지나 혹은 경기 관련되어 있는 민감주 쪽 일부나 중국 관련되어 있는 소비재 일부에 승부를 보려고 한다면 이건 오히려 더 큰 오판이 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냉정하게 생각해 본다면 지금은 금리 동결 시기에는 주도주에 계속해서 올라타야 되는 전략. 그렇다면 순환매를 기대해서 낙폭이 큰 종목을 기대하고 선취매를 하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종목이 눌려지는, 예를 들어 시장 상황에 따라서 눌려지는 공간이 발생할 때 그때 눌림목을 공략하는 게 지금은 좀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그 패턴이 지금 외국인들의 패턴이고, 외국인들은 지금 뭔가 지금 보면 시장에 대한 잠재력에 대해서 상당히 그 엇박자 투자를 많이 유도합니다. 그러니까 모멘텀이 있는 종목과 모멘텀이 없는 사이에서 외국인 수급은 결국은 개인 투자가 분들이 어, 못 올라갈 거라 생각하는 쪽에서는 더 끌어올리고, 많이 낙폭이 가했다라고 생각하는 쪽에서는 오히려 엇박자 투자를 유지하는데, 제가 이제 이 방송을 한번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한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구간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입니다. 왜 어렵냐면 사실 우리가 지난 재작년, 작년 겪었던 그 공포스러운 하락장, 오히려 그 구간에서는 리스크가 컨트롤이 됩니다. 워낙 급하게 하락하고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아, 지금은 누구나 어렵고 투자를 자제해야 된다는 게 보이지만, 지금처럼 증시가 제한된 범위 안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어, 한 세네 번 정도만 엇박자를 타고 추격했는데 그 다음날 손절하고 손절하고 나면 올라오고 이걸 세네 번만 하면 어, 계좌의 이십, 삼십 퍼센트가 금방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하락장보다 더 큰, 어, 속칭 얘기하는 멘탈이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이 딱 그 시기거든요. 근데 제가 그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절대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메가 트렌드는 어, 이 부분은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아마 이제 자료 자, 그 화면 하나 나올 건데 에이치비엠 반도체를 넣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점유율 변화를 보십시오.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점유율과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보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실적 발표에도 했던 부분이 거의 공수표에 가깝죠. 그러니까 수요를 맞추지 못할 뿐더러 어, 얘기했던 부분의 점유율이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 오 퍼센트로 반토막이 났죠. 어, 결국 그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은 끌고 가는 형국에서 삼성전자가 더 붙으면 어, 한 가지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엔비디아가 가장 큰 대장주의 모멘텀을 끌고 왔다면 아마 엔비디아 모멘텀은 이번 실적 발표 때가 아마 가장 하이라이트 구간이었을 수가 있고, 삼 분기나 사 분기로 넘어가면서부터는 서서히 서서히 이제 이 부분이 모멘텀이 좀 분산될 겁니다. 인텔이나 에이엠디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이나 이제 관련되어 있는 AI 반도체가 어, 모두 생산이 되기 시작하면 오히려 엔비디아 모멘텀은 조금 흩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반면에 그 흩어지는 AI 모멘텀에서 모두 다 에이치비엠 반도체는 애플이든 에이엠디든 제가 강조드리지만 마이크로소프트든 결국은 삼성전자 아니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거를 갖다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반도체와 관련있는 AI 모멘텀은 좀 더 long-term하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보셨으면 좋겠고, 특히 지금 그 엔비디아에서 출시되고 있는 블랙웰 그리고 인텔에서 얘기하는 가우디의 에이치비엠 반도체의 수량과 가격과 절대적인 양을 보십시오. 그러면 이거는 생각하신 것보다 오히려 디램에서 에이치비엠이 차지하는 비중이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좀 생각하신다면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 물론 이 AI 모멘텀이 반도체 핵심에서 지피유에서 에이치비엠에서 또 여기 전력기기에서 하다못해 지금 원전이나 전선이나 어, 천연가스까지 이어지는 AI 모멘텀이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면 결국 AI 모멘텀 뭐가 남을까요? 지금처럼 가장 핵심적인 반도체, 하드웨어에서는 반도체 쪽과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이제부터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지향하는 부분이 나오겠죠. 그리고 운영체제가 나오는 부분에서는 결국 올 십이월 달이나 내년 이월 달부터는 on-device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이제 각광을 받을 수 있죠. 그러면 on-device AI 쪽에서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쪽은 삼성전자와 애플입니다. 그러니까 애플이 지금 잠시 좀, 어, 엔비디아에 비해서 조금은 주가가 주춤하고 삼성전자는 지금 많이 코너에 몰려 있지만 이게 어느 정도 뒤쪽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삼성전자는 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그럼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모멘텀과 함께 on-device AI 모멘텀까지 같이 바뀌었죠. 그러면 이 구도가 하이닉스 독주 체제에서 제가 볼 때는 빠르면 사 분기 초반부터 삼성전자가 균형을 맞추면서 주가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밸런스를 생각하시면서 대응을 하신다면 지금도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 있고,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 하이닉스가 이미 이십만 원대 올라가서 늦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계속 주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반도체, 엔비디아 공급을, 어, 못하고 있다, 테스트를 불량했다라는 부분, 파업이 나오고 있는 부분, 여러 가지 악재가 나올 때 지나고 보시면 그때가 주가를 살 수 있는, 싸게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력기기도, 음, 현대일렉트로닉스를 비롯해서 엘에스 일렉트릭 그리고 효성중공업까지 어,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반도체와 전력기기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이 두 종목에 특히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현대일렉트릭의 주가 흐름을 본다면 이 종목들이 단순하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해서 급락하는 구도가 아닙니다. 잘 보시면 정말 중간중간에 조정과 상승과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물을 잘 소화하고 올랐던 어, 구간을 잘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도 어, 상당히 두 달, 석 달 동안 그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주면서 매물을 많이 소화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부담스럽다라고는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을 못할 구간이 아닙니다. 이걸 좀 보셔야 되고, 어, 언제 이제 좀 시간이 있으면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그 전력기기에서는 현재 그 반도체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구도로 얘기하면 전력기기에서는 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 그리고 효성중공업 조금 조금씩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에이아이 모멘텀에서 절대적인 양, 전력에 대한 양에 대한 부분이 부각이 될 때는 현대일렉트릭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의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뭡니까? 초고압, 초용량, 대용량의 변압기죠. 그러니까 가장 포지션이 맞다는 부분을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엘에스일렉트릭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변압기, 프로젝트성 변압기 맞춤 형태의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배전 솔루션까지 소프트웨어가 붙어있는, 시장은 큰데 경쟁이 치열한 곳이기 때문에 어, 포지션이 좀 작을 수밖에 없고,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유럽의 어, 신재생 에너지에 특화되어 있는 부분, 유럽에서 발주에 대한 기대감, 이런 걸 이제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주도 섹터 내에서의 변화를 어, 종목은 압축해서 반드시 실적 기반으로 가는 것, 그리고 금리 동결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 지금 잘 보시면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면서 어, 시장이 좀 밀리지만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면서 밀리는 시장은 조정입니다. 절대 하락 추세 전환이 아닙니다. 하락 추세 전환은 지금처럼 경기가 좋아서, 지표가 좋아서, 소비 심리가 좋아서, 고용이 좋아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해서 나오는 건 조정이고요. 하락 추세 전환은 고용이 나빠서, 경기가 나빠서, 소비 심리가 나빠서, 고용이 엉망이어서 나오는 게 하락 추세 전환입니다. 지금 시장과는 거리가 있죠. 절대 시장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정기에 내가 주도 섹터를 어떻게 어, 좀 더 추가적으로 포지션을 늘려갈 것인가, 내가 순환매를 기대하지 않고 주도 섹터를 얼마나 늘려갈 것인가, 여기에 어, 중반기까지 포커스를 맞추시면 분명히 삼 분기, 사 분기에도 어, 상당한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음, 경제창 위에서 저희가 항상 이제 그 나름대로 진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어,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와 여기에 따라서 구체적인 전략과 그리고 이걸 어떻게 조화시켜서 실전적인 투자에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냐 부분을 많이 강조를 드립니다. 이 부분을 잘 참고를 하셔서 어, 우리 유월 달에도 어, 좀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도록 어, 씨앗을 좀 많이 뿌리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물러날 때가 아니고 어, 치열하게 어, 주식 투자를 해야 될 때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제창 위, 어, 또 필요한 시기에 어, 투자 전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지환이었습니다.